정말 서울에 있는 집 하나 있어요. 신랑이 열심히 일해서 젊었을 때 벌어놓은 돈으로 집 하나 있어요. 그거 그럼 어떻게 할까? 팔까? 아, 파는 건 안 될 것 같아. 서울에 다시 올 수도 있잖아. <laughs> 우리가 강원도에 적응 못할 수도 있잖아. 아는 분이 여기로 오시면서 이제 같이 가자고, 나도 이제 휴식년처럼 한번 가볼까 한다고 가겠습니다 얘기하기 전에 이제 몰래 몰래 몇 번 와서 봤죠, 이 동네를. 근데 되게 좋더라고요. 바다도 되게 예쁘고 또 이렇게 몇 번 와서 보다 보니까 상주에 계시는 분들도 다 우리 또래도 되게 많고. 오기로 마음먹은 것 중에 또 하나가 원장님한테 애를 데리고 와야 되는데 너무 인프라가 없다. 여기서 애를 어떻게 키웠으면 좋겠는지 난 모르겠다. 그랬더니 그냥 애들은 자연에서 크는 게 좋다고 그러면서 그냥 바다 앞에 내놓으시면 알아서 잘 클 거라고. 그렇게 오게 됐는데 너무 좋더라고요. 옛날 우리 클 때처럼 공동육아, 그냥 우리 공동육아 합시다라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자연스럽게 공동육아를 <laughs> 하고 있죠. 애들이 바닷가에서 놀고 있어도 분명 그 중에 누군가 그 아이들을 아는 어른을 가, 그 아이를 신경을 쓰고 있거든요. 한두 시간씩 막 진짜 두세 시간씩 집에 안 와도 걱정이 안 되더라고요. 근데 여지까지 너무 안전하게 잘 크고 있잖아요. 근데 아이 어떻게 그렇게 키워? 그러는데 그거는 와서 본인이 직접 경험을 해보면 자연스럽게 그렇게 돼요. 양양에 와서 혜택을 되게 많이 보는 것 같아요. 병서를 보내거든요. 서울에서는 정말 좋은 유치원 골라서 보내려고 하잖아요. 근데 여기 왔더니 유치원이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. 보내고 나서 보니까 너무 좋아요. 일단 백 원도 안 보냈어요, 학교에. 혜택이 너무너무 많은데 돈 달라는 소리를 한 번도 안 하시더라고요, 학교에서. 어린이날 되면 선물도 다 보내주시고 생일 선물도 다 챙겨 보내주시고, 유치원만 그런 게 아니라 초등학교 애들도 수학여행을 가든 스키캠프를 가든 어디를 가도 자기 간식비 정도만 가져가지 일체 비용을 지불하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. 그런 걸 보면 또 애 키우기도 너무 좋고, 서울 저희 살던 집이 대문 딱 나가서 한 백 미터만 걸어가면 놀이터였어요. 근데 그 놀이터도 심지어 혼자 안 내보내게 되잖아요. 위험하니까. 토요일, 일요일 같은 경우는 그냥 초등학교 가서 하루 종일 뛰어놀고, 뭐 날씨 좋으면 바다에서 하루 종일 놀고, 서울에 쭉 있었으면 원재가 과연 저렇게 저런 걸 배울 수 있었을까? 저렇게 클 수 있었을까? 과연 우리가 이런 거를 되게 경험시켜 줄 수 있었을까? 뭐 이랬을 것 같은데 아, 근데 문제가 있긴 있죠. 뭐 예를 들어서 서울에 있는 애들은 분명 원재보다 더 많은 다른 부분에서는 혜택을 받고 있다고 생각해요. 뭐 워낙에 프로그램들이 많으니까 아쉬운 부분들이 있긴 하죠. 그래서 이제 그런 생각들을 하는 부모들끼리 모여서 그러면 우리 애들을 위해서 그런 경험을 시켜주자. 그래서 이제 뭐 바다 학교라고 해서 어떤 엄마는 이제 화분 심고 화초 기르고 이런 걸 너무 좋아하니까 아이들한테 그런 수업을 시켜주고, 또 어떤 분은 건축가세요. 그래서 집 짓는 거 뭐 이런 것들도 가르쳐 주시고, 어떤 엄마는 또 도예가여가지고 그릇 만들고 뭐 이런 거를 한번 가르쳐 보겠다 뭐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. 근데 이런 것들이 조금 체계화가 돼서 잘 정돈이 되면 본인이 정말 좋아하는 거 하면서 우리 우리 좋아하는 거 하면서 새 식구 되게 잘 살 것 같아요.
여기 실적으로 온 사람들 보면 빠른 귀촌, 귀촌이라고 해야 될 텐데.